진짜
피크맨 좀 더!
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정말 오랜만에 인사 뵙겠습니다. 피크맨이 돌아왔습니다. 저번에 이어서 또 부산에 왔습니다. 또 부산하면 또 제 고향 아니겠습니까? 또 막 계속 계속 즐기면서 재밌게 또 먹고 놀고 맛있는 거 먹고 그렇게 하면서 지내지 않을까 기대를 하고 왔는데요. 오늘은 또 어떤 업무가 저를 기다리고 있을지 아직 잘 없지만. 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십니까. 오늘 중앙해양특수구조단의 경관 박성우입니다. 일일 구조사 역할을 하게 됐는데 아무튼 축하드립니다.
제가 구조사가 된 건가요 오늘?
예, 구조사입니다. 열심히 한번 해봅시다.
한번 해봅시다.
<laughs> 일선 해경 구조대는 30m 이내에서 수심을 타지만 저희는 최대 80m, 네, 수심 80m 먼저 저희하고 신체 검사를 통과해야 됩니다.
80m. 사실 제가 준비를 한 게 제가 지금 살이 굉장히 많이 빠졌거든요.
예. 예.
제가 오늘을 위해서 딱 준비를 하고 왔어요. 공무원은 국민의 그리고 국가에 충성할 의무가 있기 때문에 뭐 이 정도는 뭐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 그럼 설마 오늘 헬기 훈련도 받아야 되는 건가요?
헬기 훈련을 받지 않고 헬기는 없지만 똑같이 항공구조 훈련을 할 겁니다.
약간 조금 이제 잘못 왔나 이런 생각이 조금 들긴 하는데
잡아주지 마라! 잡아주지 마라!
한번 제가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예.
뭔가 과학 실험실 같기도 하고 <laughs>
압력 검사는 폐쇄공포증이 있으면 잘 못하거든요. 기가 그 압력을 견뎌줘야 됩니다.
반드시 여기서 버텨내야 된다.
반드시 들어가야 됩니다.
예.
중앙 공간에 가면 폐쇄공포증이 아주 많이 발생하거든요.
이렇게 세게 안 하셔도 잘 돼야 되는데.
그런데
귀로 바람이 빠져야 돼요.
네, 좀 이렇게 바람 좀 밀어내는 느낌.
되게 신기하다.
신발 벗으시죠.
감도 체크 바람. 또 폐쇄.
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구조 활동으로 달려가 보겠습니다.
자신감 붙은 것 같아요.
아, 그럼 이제 끝이죠 이제. 경사가 상당한데요. <laughs>
<laughs> 한 3m에서 연습해보고 7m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
확인이 안 되네.
우리 교관이 먼저 시범을 보여주겠습니다. 입수할 때는 수경을 잡고 그리고 낭심을 보호해 주시고 그리고 도착하면 이상 없다, 이상 없다는 손 신호.
아니, 설 수 있나요?
예. 아, 여기는 슈트를 입었기 때문에 절대 빠져 죽을 일은 없다는 겁니다.
아, 예.
<laughs> 입수!
입수!
다리. 오! 배치기, 배치기! 앞으로 떨어뜨리면 일단 수경을 잡고 있으면 수경이 깨져 버려 가지고 아주 위험합니다. 지금 배 안 아픕니까?
살짝 아픕니다.
아프죠?
예.
그래 들어가면 절대 안 됩니다.
예.
그러면 나중에 여기 내장이 파열될 수 있습니다. 자꾸 앞으로 숙이는 게 아니라 한 발 내딛고 정확한 자세로 만들어야 됩니다. 안 그러면 저기서 큰일 납니다.
예.
자, 입수! 그냥 앞으로. 안 됩니다, 안 돼요. <laughs> 얼굴 안 아픕니까?
괜찮습니다.
오늘 많이 힘들겠습니다. 많이. 여기서 될 때까지 해야 됩니다. 그냥 걷는다 생각하시고. 대문에 입수 준비. 이렇게. 다리를 금방은 꼬지 마시고요. 이제 일자로 코 잡고 한 발. 오! 오! 잘했습니다.
아, 이게 된 겁니까?
네, 됐습니다. 이제 저 위로 올라가도 되겠습니까?
예, 가시죠.
금방 입수할 때 본인이 느꼈을 겁니다.
야, 안 아픕니다.
안 아프죠?
예, 예.
그렇게 돼야 됩니다.
아, 몇 번 던져지니까 재밌네요.
여기가 9m입니다.
아, 좀 많이 높네요.
지금 물 빠져가지고 10m 높이가 됩니다. 가능하겠습니까?
요거는 조금. <laughs>
<laughs> 그러면 한 단계 밑으로 가보겠습니다. 손잡고 걷는다 생각하시고. 그렇죠. 절대 밑에 보시지 말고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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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자세 좋습니다. 오. 타고난 것 같습니다. 중특단에. 정말 그 자세가 놓기 힘든 자세입니다. 역시 부산.
부산!
아, 그러면 구조할 수 없습니다. 그 가상이지만 실제 인명을 구조한다고 생각하시고 최선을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. 한 생명을 지금 구조를 하느냐, 피크맨 손에 달려 있습니다.
아, 죄송해. 아, 마음이 무거워져.
진짜 확인!
피크맨 좀 더!
이쪽으로! 올리겠습니다.
야, 일어나라, 일어나라. 석영아, 너무 리얼이다. 아, 진짜 잘하시네요. 우리 쪽으로 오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. 아무리 봐도 거기 있기는 아까운 우리 그 인물인 것 같습니다.
재능을 너무 늦게 말하게 되었네요.
예, 그러니까요. 아, 너무 아쉽네요. 이 로프 구조는 정말 신속해야 됩니다. 언제 그 침몰, 좌초된 선박이 침몰될 수도 있고 전복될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이 팀워크가 항상 맞춰주고 항상 이 훈련할 때는 심박동수가 좀 높아야 됩니다. 너무 편안하게 하면 안 되니까.
갑니다.
여기 하고 여기 잡아주시고, 자, 당기고, 장력! 정지! 구조사 등선 준비 완료된 보고.
등선 준비 완료!
등선! 두 번째 구조사가 우리 피크맨이 올라가셔가지고 <laughs> 구조를 하셔야 됩니다. 할 수 있습니다.
예.
준비됐습니까?
이렇게 밀면 되나요?
예. 구조할 수 있습니까?
할 수 있습니다!
예. 장력! 자, 등선!
피크맨을 위해서 입문용.
잡아주지 마라! 잡아주지 마라!
피크맨 호흡하기 편안한지.
안 돼, 스톱해라. 스톱.